다 그리스도의 은총이라. 하늘이 더 없이 맑은 것, 흰 구름이 자유롭게 여행하는 것, 새들이 날개 펼쳐 아침 창공 높이 올라가는 것, 다 그리스도의 은총이라. 가을바람이 잔잔한 걸음으로 길가 나무들에게 복된 소식을 알려주는 것, 숲속 나무들과 새들이 합창으로 창조주를 찬양하는 것, 다 그리스도의 은총이라. 시냇물이 경쾌하게 흘러가는 것, 잉어들이 자유롭게 여행하는 것, 오리들이 부지런히 잠수하며 먹이를 찾는 것, 다 그리스도의 은총이라. 사람들이 새벽 미명 예배당 올라가는 것, 아침 햇살 받으며 일터로 나가는 것, 비둘기들이 평화의 날개 펴 비행하는 것, 다 그리스도의 은총이라. 2022년 9월 25일 청미 김동환 목사.